확고한 눈빛의 이 남자는 일부러 면도할 때 상처를 내서 셔츠에 피가 스며들게 했죠. 히틀러의 군사기지에 도착한 그의 모습을 지켜보던 경비병들은 평범한 장교라고 생각했지만 그가 피 묻은 칼날을 핑계로 라커룸행을 요청했을 때 동행한 장교의 표정은 의심 없이 친절했습니다. 조수가 가방에서 꺼낸 시한폭탄을 함께 점검하는데 갑작스러운 노크 소리가 긴장된 공기를 깨뜨렸고 문 너머로 장교가 말하길 히틀러가 오고 있다고 했죠. 서둘러 가방에 폭탄을 넣고 먼저 방을 나선 조수가 장교의 주의를 돌리는 사이에 남자의 손가락이 남은 폭탄 장치를 스스로 작동시켜야 하는 상황에 떨리고 있었습니다. 회의실로 향하는 복도에서 그가 전쟁 중 한쪽 귀가 들리지 않는다고 말하자 병사들은 당연하다는 듯 히틀러 바로 옆자리에 그를 앉혔는데 히틀러와 눈이 마주치는 순간에도 그의 표정은 태연했죠. 가방이 바닥에 놓이는 순간 폭탄과 히틀러 사이의 거리는 단 2m였고 가짜 전화를 핑계로 회의실을 빠져나온 그는 계획이 완벽하게 진행되고 있다고 확신했는데 그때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Russian air activity has impractical as their grounds.
히틀러가 전투 보고서에 분노하며 탁자를 내리쳤고 그 충격으로 가방이 넘어지자 한 장교가 방해가 된다며 가방을 히틀러에게서 멀리 옮겨버렸기 때문이죠.
Hubert. Some areas, the Italian front. I further one thing is certain.
그 순간 거대한 폭발이 기지를 뒤흔들었을 때 멀리서 차에 오른 남자는 성공했다고 확신했고 베를린행 비행기에서 새로운 정부 계획을 세웠는데 도착한 조직원들은 히틀러의 생사가 불확실하다며 주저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분노한 이 남자는 히틀러는 분명 지옥에 있다고 외치며 쿠데타를 시작했고 위조 명령서로 군부대를 장악해 라디오 방송국과 국가의회까지 통제했는데 괴벨스의 저택에 난입한 순간까지 모든 것이 순조로워 보였죠. 하지만 괴벨스가 침착하게 전화를 받아보라고 말했을 때 수화기 너머로 들려온 히틀러의 목소리가 모든 희망을 산산조각 냈고 그 순간 역사를 바꾸려던 용기 있는 시도는 몇 센티미터 차이로 실패하고 말았습니다.